안녕하세요. 냅둬 내 맘대로 살 거야입니다. 오늘이 7월 28일. 여전히 제라륨은 꽃대를 잘 올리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예쁘죠? 제가 꽃을 키우는 방법은 그냥 방치하는 것 같아요. 물도 제대로 안 주고, 불쌍한가요? 한번 심어 놓으면 움직이지 않아요. 한번 분갈이 해놓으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그냥 있어요. 수형도 잡아주다 실패했어요. 그래서 제 멋대로 그냥 키우고 있어요. 예뻐서 한번 올려봤어요.